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늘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2.5도로 안동 9.9도 등으로 한낮에 완연한 봄 날씨를 보였던 어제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떨어졌지만 그다지 춥지는 않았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대체로 맑겠고 낮 최고 기온은 대구 6도 등 3도에서 7도의 분포로 오늘보다 4, 5도가량 낮겠습니다. 대구기상지청은 일교차가 크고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 낮겠고 다시 대기가 건조해지겠다면서 건강관리와 화재 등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현권 의원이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구제역 백신 접종으로 소와 돼지가 죽거나 유산해서 정부 보상금을 받은 농가는 243곳이나 됩니다. 김 의원은 정부가 백신의 부작용 실태와 정보를 투명하게 알리고 농가의 불안을 관리하는 한편 접종 부실화를 막기 위해 부작용 보상 절차를 완화하고 공공수의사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상북도의회 황의조 의원은 오늘 경상북도의회 본회의에서 5분 발언을 통해 원전 사고가 난다면 7번 국도에 큰 혼잡이 빚어질 가능성이 높다면서 서쪽 도로인 36호선과 88호선의 선형을 고치고 2차로를 4차로로 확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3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울진 분천 간 철도 사업이 포함될 수 있도록 경상북도의 노력도 요구했습니다. 태양열이나 태양광 발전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지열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방식은 아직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에너지 자족 도시로 조성되고 있는 대구 테크노폴리스에 지열 방식이 본격 도입됩니다. 윤영균 기자가 소개합니다.
대구 테크노폴리스에 있는 국립대구과학관 지하기계실입니다. 지하 150m 깊이까지 박힌 지름 15cm의 관 64개가 이곳과 연결돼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태양열의 51%가 지구에 흡수돼 지하 20m 밑으로는 12도에서 17도 정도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데 이 열을 이용하는 겁니다. 겨울철 난방뿐만 아니라 지열 히트펌프라는 장비를 이용해 여름에는 냉방까지 해결하고 있습니다.
지하에서 약 한 15도 정도 되는 부분에 에너지원을 땡겨 올림으로 인해 가지고 밖에 있는 실외의 30도 온도하고 약 한 15도 정도 차이가 나는 부분은 에너지원 자체의 차이로 인해 가지고 열교환이 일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냉방에 대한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지열 장비는 태양광의 4분의 1, 태양열의 절반 비용에 설치할 수 있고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경제성을 따져도 경유 보일러의 5분의 1, 도시가스나 심야전기 보일러 3분의 1 정도의 비용에 냉난방을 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는 달성군 현풍과 구지 일원 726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테크노폴리스에 이런 지열을 이용하는 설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태양광을 이용해 전기를 만들어 사용하고 냉난방과 온수는 지열을 이용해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소비한다는 겁니다.
태양광이라든지 한 가지의 어떤 에너지는 예를 들어서 낮에만 어떤 태양을 이제 받을 수 있는 어떤 단점이 있어서 그 융복합을 통해서 낮과 밤의 에너지 전체를 효율적으로 좀 발생을 시키고 사용하기 위해서.
대구시는 테크노폴리스에 올해는 30여 곳, 내년에는 100곳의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설치해 2025년에는 청정에너지 자족도시로 만들 계획입니다. MBC 뉴스 윤용균입니다.
한우 도매가는 청탁금지법 시행 이후 급격히 하락해서 지난 14일 등심 1kg 도매가는 4만 5천 원으로 법 시행 이전보다 27%가량 떨어졌습니다. 반면 소비자 가격은 7만 8천 원으로 같은 기간보다 1.6% 떨어지는 데 그쳤습니다. 이에 따라 소비자 단체를 중심으로 한우 유통 과정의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대구지역본부는 자유한국당 대구경북시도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자유한국당이 국회 청문회 증인 채택을 문제 삼아 국회를 파행으로 몰고 가는 것은 각종 개혁 법안 통과와 특검 연장을 거부하기 위한 것이라며 규탄했습니다. 이들은 촛불 민심을 통해 드러난 것은 적폐청산과 제도 개선인데도 자유한국당이 민심에 역행하는 행보를 계속하고 있다면서 반성하고 국회로 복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대구지방법원 제5형사단독 최은정 부장판사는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 선거 과정에서 금품을 제공한 혐의로 기소된 오중기 위원장에게 당선을 목적으로 금품 향응을 제공한 점이 인정된다면서 벌금 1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오 위원장은 지난해 8월 대구의 한 음식점에서 민주당 지역위원회 간부에게 지지를 부탁하고 5만 원어치의 음식물과 현금 50만 원을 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대구지방검찰청 김천지청 형사 1부는 공문서 변조, 행사 및 위계에 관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구미시청 60살 A모 국장과 전 인사계장 50살 B씨, 인사계 주무관 37살 C씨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2014년 하반기와 2015년 상하반기에 6급 이하 공무원 37명의 근무 성적과 승진 후보자 순위를 변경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